안녕하세요. 인터넷 사업관리 10년차 행운선입니다. 부가세 신고시 놓치지 말아야 하는 세액공제가 있는데요. 법인은 신용카드 매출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지만 일반 과세자는 신용카드 매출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매출에는 신용카드 결제, 현금 결제, 휴대폰 결제, 기타 결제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신용카드 매출은 2018년까지 1.3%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래 표를 보시면 신용카드 매출이 1억 4천만 원일 때 여기에 1.3%인 182만 원이 공제됩니다. 네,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신용카드 매출 발행 공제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1억 4천만 원, 그리고 여기는 공제되는 금액은 182만 원. 연간 한도는 1000만 원까지고요. 7월에 시작한 사업자는 7월부터 12월까지 1000만 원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 한도로 상반기에 1000만 원을 모두 공제받아도 되고요. 나눠서 상반기에 500만 원, 하반기에 500만 원 받으셔도 됩니다. 2019년 신고분부터 이제 이게 한도가 원래는 500만 원이었는데 1000만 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참고하셔서 공제를 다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